근데 제가 요거 저희 완전 인기 상품인데 블라우스까지 같이 입어봤어요. 왜냐면은 이 블라우스 저희 정말 어, 베스트 상품이거든요. 리본 묶는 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못 묶는 분들도 막 묶어도 그냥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음, 음. 예쁘다, 근데. 음, 왕블라우스가 리본이 되게 풍성하면서 예쁘게 만들어져요.
저 이 왕리본 블라우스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뭐냐면은 이거 왕블로, 왕블라우스를 이걸 딱 코디를 하면 무슨 느낌이냐면은 내가 공주된 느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노블레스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어. 그래서 이거는 가져가시면은 아마 모든 옷에 다 코디가 가능해요.
음.
심지어는 저희는 수트, 약간 그 수트가 바지 정장이 약간 세련되고 약간 직선적인 그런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이 코디를 이걸로 하면은 갑자기 러블리 무드가 돼가지고 이건 가져가시면 정말 활용도가 너무 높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구매 그 리뷰를 보시면은 그냥 보장해 드려요.
음.
저희가 촬영할 때 블라우스가 준비한 게 없으면 무조건 이 블라우스.
그러면 무조건, 네. 왜냐하면 그 정도로 코디가 여기저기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 그 휘뚜루마뚜루라고 하나 요즘에?
네, 여기 다 잘 어울려. 어.
<laughs> 그런, 그런 말을 하잖아요.
음, 음. 여기저기 정말 활용도 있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예.
휘뚜루마뚜루 블라우스? 왕블라우스.
예.
이거는 이게 공정이 원단이
만져봤을 때 이게 틀려요. 원단이 그냥 막, 막 바스락거리는 그런 면 원단도 아니고 막 시폰 소재에 막 차르르 해가지고 힘없이 그냥 축 처지는 그런 원단도 아니고 약간 그 어디쯤에 있어요, 중간에.
음, 음. 그리고 구김이 별로 없어요, 이게. 음. 음.
그래서 리본을 묶었을 때 그냥 대충 묶어도 이렇게 각이 잡혀요.
음.
어.
맞아. 그러니까 리뷰 보시면 고객님께서 아시겠지만 리본을 되게 또 예쁘게 매셔가지고 되게 사진도 찍어서 올려주시고 리뷰를 이렇게 포토 사진을 올리시고 하셨더라고요.
음.
보면은 리본 너무 예쁘게 잘도 매주시고 또 이렇게 그런 리뷰가 많으세요.
음. 앞으로도 매고 뒤로도 옆으로도 매고 연출도 되게 잘하세요.
예, 그런 리뷰를 많이 하시는 게 리본이 풍성하게 잘 매줘서 너무 좋다 뭐 이런 리뷰가 많으시고 뭐 저희가 드리는 말씀이 조금 신빙성이 없다 하시면 리뷰 바로 바-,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검증되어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객님께서 살펴보시고 구매하셔도 저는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릴 수 있는 상품이라고.
음. 아마 이 블라우스는 맞아요. 이 앞으로도 이 가격에는 진짜 저희가 판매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원단도 되게 입자가 고운 그런 원단이에요.
최초예요. 최초.
스판기가 있어요. 신기하게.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 처음 딱 봤을 때 면인 줄 알았어요. 근데 딱 면인데 어, 면치고는 구김도 그렇게 많지 않고 되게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거예요.
네.
그래서 촉촉하다는 거는 네, 찬, 찬 성분이 쿨한 그런 촉촉함이 아니라 되게 입자가 곱고 딱 그 왜 정말 명품 블라우스나 셔츠에 사용하는 그런 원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좀 원단이 특이한 원단이에요, 이거는. 음. 음. 음.
음.
엠알투님 원단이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 원단은 제가 직접 컨택했거든요.
음.
어, 제가 직접 원단 이제 시장에 가서 초이스해서 골라온 건데 정말 이거 원단값이 조금 가격이 비싸요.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
왜냐면은 이게 원단이 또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요.
이, 예.
어.
구김 아까 제가 말씀은 드리긴 했는데 구김이 거의 별로 없어요.
어. 네, 맞아요.
면 원단 같이 보이는 그 원단 치고는 굉장히, 어, 구김이 거의 별로 없기 때문에 입으시는데 정말 음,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예. 구김이 그 구김이 걱정할 정도로 없어요. 왜냐면은 백 퍼센트 없다고 말씀드리지는 없, 어, 수는 없어요.
음. 그치, 아무래도 면 원단이니까.
왜냐면은 백 퍼센트 구김이 없는 건요, 이렇게 리본이 잡히지 않아요. 그냥 축 처져요.
맞아, 맞아.
예. 근데 이런 왜 우리가 생각하는 남방의 그런 구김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좀 관리하기가 쉽다고 해야 되나? 이제 화이트니까 조금 조심스럽게 입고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예, 그래서 이거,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톡톡으로도 고객님들께서 다른 칼라도 좀 재진행 좀 해달라는, 예, 요청이, 어, 어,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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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진행 다른 컬러 고객님들이 아예 컬러를 지정해주세요. 핑크 만들어주세요. 무슨 색깔 만들어주세요. 이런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네, 고객님들께서 그런 톡톡으로 다른 칼라 요청도 많았고, 또 전화로도 작년에 사서 입었는데 또 다른 칼라 진행 안 해요.
네. 음.
너무 잘 입어서 다른 칼라도 또 구매하고 싶다고 그런 좀 문의가 많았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매면은
나 앞으로 한번 매볼까? 한번? 응. 앞으로 한번. 앞으로 한번 제가 매볼게요.
음,
사이즈는 Free 사이즈라서 한 오에서 육십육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육십육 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음.
오, 이렇게 입-, 해도 너무 예뻐.
음.
정말로 저희가, 어, 왕리본 블라우스는 몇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음, 맞아요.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정말 퀄리티나 이 풍성함은 절대 정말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음. 음. 근데
역시 왕리본은 왕리본이야. <laughs> 왜냐면 리본이 되게 크게 풍성하게 이렇게 잡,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얼굴이 작아 보인다?
아, 그 정말 중요해.
정말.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
네. 제가 원래 얼굴이 이렇게 작은 사람이 아닌데 이거를 지금 매서 이렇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
어, 아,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성형이네, 성형.
네, 제가 한번 이제 자켓도 걸쳐볼게요. 이렇게 왕리본 블라우스를 꺼내서 입었을 때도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오.
이거는 정말 이 아우터까지 이렇게 받쳐주는 그런 옷?
음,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네.
우리 블라우스 촬영할 때 뭐 없으면은 무조건 왕 블라우스, 왕 리본 블라우스 갖고 와.
왕, 왕리본 블라우스 가져와! <laughs> 저희 왕리본 블라우스 가져와. 항상 왕리본 블라우스를 호출해요. 네.
음, 이거는 저희가 떨어뜨리지 않고 재고 항상 제가 구비를, 이게 없으면 나도 불안해.
네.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면 혼나요. 그 왕리본 블라우스를 왜, 어? 코디용으로 항상 구비를 해놔야지 하면서 그 정도로 여기저기 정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옷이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음. 네.